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비상 홍민표 영어II 4과의 수업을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 4부터 자, 수업을 해봅시다. Blue person에 대한 이야기죠. Blue person은 아마도 뭐 할 수 있다? 니카에 비판적일 수 있대요. 그리고 이해할 수 있대요. 맨프레드를. 왜? 니카는 is not being honest. 요거 이제 우리가 보어자리죠. 반면에 맨프레드는 is being genuine. 진실했기 때문이다. 그런 거고요. 여기 지금 여기 ing 온 거는 여러분들 뭐 현재 진행 시제로 왔는데 현재 어떤 그런 감정을 나타낼 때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만 하시고요. 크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위에서 뭐 중요한 거 없지. 여기 이제 보어 자리니까 여기 뭐 부사 쓸 수 없다. 뭐 그 정도. 자, 됐고요. 자, 그 반대가 사실일 수도 있대요. Red perspective 관점에서는 니카가 존중했다 다른 사람의 기분을. 반면에 맨프레드는 요 사역동사 만들었다 classmate들이 feel 이 자리에 동사원형 느끼게 불편함을. 자, 여기 feel이라는 동사가 또 여기 보어를 갖죠. 이 자리에도 부사 쓰면 안 되죠. 요 두 자리 다 중요합니다. 됐죠? 다음 문장으로 가서 자, 단순한 방법은 근데 보는 그 차이를 바로 뭐 하는 거야? 물어보는 거죠. If, if 병렬돼 있죠. Ask에 걸려서 이때 무조건 if만 써야 되고 이때 if는 equal whether의 의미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우리 ask 뒤에서는 우리가 that 쓰면 안 되고 무조건 if야. If냐 that이냐 물어보면 무조건 if. 왜? 뭐뭐인지 아닌지 그거기 때문에 공식처럼 여러분들 외워야 돼요. 이 두 개 또 병렬돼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여기 또 it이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죠. 더 중요한지 뭐 하는 게 여기 let 사역동사 이 to에 걸려서 동사원형이죠. 목적어 여기 목적격보의 동사원형. 감정을 보여주는 게 정직하게 그게 중요한지를 물어보는 것 또는 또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예요. 더 중요한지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하는 게. 자, 이 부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러한 관점들인데 사회적인 어떤 예의에 대해서 이거 삽입돼 있죠? 저기 빠져 있죠? 그것들이 반복되어질 때 그것들이 요 관점이죠. 그죠? 그 관점들이 반복되어질 때 they are가 지금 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동이죠. 관점들은 반복되어지겠지. Ing가 올 수가 없죠. 여기서 수동으로. 그랬을 때 그 관점은 may become이 동사죠. 일반적인 문화 관행이 되는 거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No. 자, 그림인데 밑에 있는 그림은 보여준다. 지금 여기 그림이 없어요. 다른 관점을 역할, 사람의 어떤 사회, 한 사회에서 개인이 더 중요하냐, 뭐처럼 그림처럼 왼쪽에서 보여지는 이렇게 되죠. 이때 예전에 뭐뭐처럼 또는 그룹이 더 중요하냐, as shown on the right, 오른쪽에 보여지는 shown은 수동. 그 그림은 보여지는 거겠죠. showing 하면 안 되겠죠. 그 부분 잘 보고요. 밑에 그림은 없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본다. 자기 자신을. 자, 우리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니까 어떤 대명사? 재귀대명사. 맥락인데 그룹의 맥락에서 본다. 그들은 생각한다. 또 재귀대명사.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니까. 그들 자신이 여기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오는 오형식이에요. To be 뭐라고? 일부라고. 큰 전체. 그러면서 분사구문은 placing 능동이죠. 뒤에 목적어가 있죠. importance 명사가 있죠. 여기 지금 목적어. 중요함을 놓는다. 이게 ing 와야 돼. 그래서 능동으로. 조화와 관계, 다른 사람과의. 근데 뭐를 cost of 희생해서 그들 자신의 개인적인 인정은 희생해서 그렇게 나와 있죠. 다른 사람들 얘기 또 나와요. 다른 사람들은 뭐 할 수 있다? 강조할 수가 있대요. 개인적인 재능과 개인적인 능력인데 두드러지는 뭘 넘어서, 그룹을 넘어서. 여기 stand out의 동사 형태 잘 보십시오. S 붙이면 안 되죠. 왜? 선행사가 뭐기 때문에? 복수기 때문에. 아, 여기 복수 취급해야죠. S 붙이면 안 된다. 다음. 만약에 어떤 그룹 멤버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 사람은 자, suggest A to B, A를 B에 전달하다. 그 아이디어를 이 to 전치사예요. 그 그룹에 전달해야 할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한. Blue person은 may be praised, 수동이죠. 과거분사 썼죠. 칭찬을 받다. 뭐 한 걸로? 창의성을 가진 걸로. 뭐에서 만들어서 어떤 목표를 더 어떻게 만들었어? 더 쉽게 만들었죠. 뭐하기가? 도달하기가. 자, 여기 부분도 지금 서술형 대비 나와 있죠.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반면에 red person은 아마 고려할 거래요. 의 주동의 어순이네. 어떻게 새로운 그 아이디어가 영향을 줄지, 그룹의 역동성에, 원동력에. 그리고 고려할 거다. take into account죠. 근데 여기 잘 봐야 되는 게 지금 might에 걸려서 consider 원형 왔죠? 여기도 and 병렬로 take야. 이 affect는 요 how가 이끄는 의문사가 이끄는 요 절의 주어에 new idea에 걸려서 s가 붙은 거예요. 요거 조심해야 돼. 그죠? 앞에 and가 있으니까 이거 보고 s 붙일 가능성이 높아. Red person은 고려할 거다. 가능성인데 마찰의 가능성이죠. 누구 사이에? 멤버 사이에 뭐 동안? 변화 동안에. 자, 어떤 게 더 중요하냐? 개인이냐? 그룹이냐? 자, 이제 마지막 본문 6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말하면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차이라는 것은, 자, 관계대명사 what이 왔죠? 뒤에 어떤 절이 왔을까? 불완전절이 왔죠. 주어가 없죠? 바로 동사 왔잖아. 더 완벽한데 주어가 없어서 불완전절. 각각의 문화를 독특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그럴지라도 그것들은 차이죠. 차이들은 또한 장벽이 된대요. 이때 to는 뭐야? 전치사. 이해하는데. 그 뒤에 ing가 왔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일단 관계대명사와 뒤에 불완전절. 그 다음에 여기 오형식이죠. Each 뒤에는 당연히 어떤 명사? 단수가 와야 돼. 목적격 보어절이니까 uniquely라고 부사 쓰면 안 돼요. barrier to 다음에 to가 전치사니까 중요한 거 뒤에 뭐가 와야 돼? ing가 와야 돼. 이거 잘 봐야 되겠죠? 전반적으로. 양 리우의 책은 순위를 매기는 게 아니래요. 문화 차이에 뭐의 관점에서 which is better, 뭐가 더 나은지를. 이때 which는 의문사로 쓰인 겁니다. 그 책은 is designed 되었다. 수동이죠. 과거분사 썼으니까 be pp. 뭐 하려고? 보여주려고. that 이하를. 자, that절 뒤에 완전절이 왔다는 거야. 일형식 문장이 왔어. There is, there are 구문이 왔죠.
그죠? 완전절이야 이게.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뭐 하는데? 이 세계를 보는데. 그걸 보여주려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완전절도 잘 보시고요. 아마도 이 to가 주어진 조건이죠. 생각하는 게 더 쉬울 거래요. 문화를. Like 뭐뭐처럼 전치사야. 그 뒤에 ing 온 거죠. 사진 찍는 것처럼 생각하는 게 더 쉬울 거다. 각각의 사진사들은 사용하겠죠. 다양한 다른 방법을. 뭐 하려고? 찍으려고. 근데 여기 삽입 구문이 있어. She feels는 지금 삽입 구문이야. 관계대명사 what 뒤에 is 불완전절이죠. 그래서 what이야. 그 사람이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측면, 그 장면에 그것을 잡기 위해서 다른 걸 사용할 수 있대요. 됐고, 그게 조명이냐, 각도냐, 거기에 사람이 있어야 되냐, 아니면 아니냐, 클로즈업해서 찍냐, 아니면 멀리서 찍냐. 마찬가지로 문화의 <coughs> 이해는 옵니다. 뭐로부터? 열려있는 것으로부터 온다. 아이디어에. 이 아이디어와 that은 어떤 격? 동격이죠. 반드시 that만 써야 돼. 차이는 뭐로부터 온다? 가치를 두는데 다른 측면, 삶에. 그걸 이해하는 것으로부터 아마 문화적 차이를 이해할 수 있을 거다라고 했고요. 뭐 from 뒤에 ing, ing 오는 거는 별로 뭐 크게 중요할 건 없죠. 자, 요렇게 해서 4과의 내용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